네, 이게 좀 아쉬운 게, 음, 일단 바로 가자. 어. 그러니까 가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숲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연 이십일 실전 스포츠 시작해볼까요? 일단 오늘 전체적으로 느바가 음? 틀린 거는 딱히 뭐 세란 경기 말고는 없는데 말이야. 그자. 하, 클불승의 언더 들어와, 밀워키 풀앤 들어와, 피닉스 풀앤 들어와, 골스 마엔 들어와, 레이커스 마엔이 들어와야 되는데 레이커스 마엔이 안 들어와. 야, 그러니까 골스가 우째 보면 희대의 꿀이었고, 클불도 희대의 꿀이었고, 뭐 다 꿀이었, 다 결과로 다 꿀이었는데 <laughs> 결과론적으로 나는 솔직히 이 보스턴 좀 오버에 좀 꽂혔는데 이것도 좀 솔직히 좀 엇가, 엇가라기보다는 이것들이 씨발 삼 쿼터에 아 보스턴 그 라인업으로 게임을 하면 웃잖아. 아 씨발 쓰레기 같은 라인업 테이텀 하나에 삼 군 다 튀어나와가지고 씨발 삼 점 갈기는 쓰레기 농구가 또 나오네 오랜만에. 와, 무한정으로 삼 점 갈기는 농구가 또 나오네. 그래서 오늘 너무 아쉽다. 음. 그래, 레이커스 뭐 부러질 게, 부러질 게 없다고 했잖아. 보스턴 오버 부 레이커스 마이너스 클불승 밀워키 풀. 아 진짜 좀 너무 그런데. 어? 아 결국 분명히 오늘 결과가 나왔으니까 하는 말이지만 이 강승부 갈만했단 말이야. 딱 분명히. 근데 어째 보면 방장이 뭐 좀 초이스 미스지 뭐. 운이 따라줬어야 되는데 요 경기 또 운, 운도 안 따라주고 이 경기 운도 안 따라주고 그자. 음. 자, 그래서 원래 계획은 요거 받았으면 내일 느바 강승부 한번 더 갈랬거든. 근데 지금 일단 어, 아, 뭔 소리야. <laughs> 아니 저, 저 인간은 왜 계속 씨발 이상한 소리 하는 거야. 아니 <laughs> 아니 부러진 텐션 아니. 그럼 내가 지금 오 경기 가야 되는데 계속 막 씨발 머리 짜맬 수는 없다 아이가. 이 공사이공아 부러졌다. 아니 뭐 인증샷 지금 올려줄까 지금. 부러졌다. 어, 아 지금 바로 올려줘 유튜브에. 어? 부러졌다니까.
아, 올려달라고? 와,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바로 올려줄게. 나는 여러분들아 더 열받는다. 어? 아니, 나는 더 열받아. 보스턴 오바를 기준점 더 낮춰서 갔어 나는. 어, 더 열받는다 나는. 와, 이 사람들 이상한 인간들이네. <clears throat> 자, 지금 올려줄게. 아니, 백이십 골고 씨발 웃으면서 방송하고 있는데 이걸 못 믿으면 어쩌노? 응? 씨발 그런 유-, 그런 말 하지 마라. 앞으로 사람 열받으니까. 백이십 골고도 올고 자 올렸다 봐라. 올렸다고 봐라고. 있는 그대로 갔다. 나는 오히려 기준 좀 낮춰서 갔다 나는. 어. 아니 확인해라. 빨리 확인해라. 확인했지? 사람들이 나를 어째 보고 씨발. 와, 이상한 말이 너무 지랄하네. 부러졌잖아. 아니 부러졌잖아. 눈으로 확인했잖아. 유튜브 확인해라. 어? 뭐 이상한 프레임을 잡고 있어? 이야, 이상한 프레임을 잡고 있네. 희한, 희한하네. 이상한 프레임을 잡는 인간들이 있어? 나는 솔직히 더 빡치는데 지금. 어, 삭제했습니다. 와, 사람 말을 못 믿노. 그리고 항상 하는 말이지만 여러분들아, 어? 항상 하는 말이지만, 어? 내가 방송을 하지만서도, 어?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하지만서도 내가 꼭 베팅해야 되나? 안 해도 상관없어. 누가 이만큼 베팅하는데 아프리카에서 아무도 없다 여러분들아. 삼십 이상 베팅하는 사람도 없을걸 잘. 진짜로. 어? 삼십 이상도 베팅 안 하는 사람 천지 빽깔일걸. 근데 내가 지금 웃고 있는, 이- 웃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어? 여기서 개짜증 부리면, 어? 개짜증 부리면, 아니 나는 여러분들아 지금까지 방송에 수천 번을 배, 인증을 했잖아. 수천 번을, 수천 번을. 근데 뭘 나한테 뭐 씨발 베팅을 안 하니 뭐 인증을 안 하니 그딴 소리 좀 하지 말라고 좀. 공사이공 개새끼 어디 갔냐고. 니 때문에 지금 갑자기 또 혈압 오르네 또 갑자기. 어? 어디 갔냐고 이씨. 아 진짜 씨. 아무튼 간에 결론은 뭐냐면 분석 방송하는 사람들이 어? 여러분들이 추천을 하지만서도 베팅을 할 필요가 없다니까.
뭐 베팅을 하면 뭐야? 어? 베팅을 하면 아, 이 사람 믿음이 가는 사람이고, 베팅을 안 하면 어, 이 새끼 말로만 추천하고 지는 안 한다. 그런 프레임 씌우나. 그게 아니라니까 여러분들아. 어차피 방송하는 사람들은 여러분들에게 뭐야? 추천을 해주는 사람이지 같이 베팅을 하자는 사람이 아니잖아. 안 그러나 여러분들아. 근데 나는 뭐야? 원래부터가 찐 베팅에 미친 새끼라, 미친 새끼라서 어, 지금까지 이렇게 한다 아이가. 근데 뭘 씨발 어? 됐나? 됐고, 자, 오 경기 가보자. 오 경기 가보자. 됐지? 자, 남배부터 가보자. 현캐하고 우카데스. 자, 그래서 어 일단은 뭐야, 음, 이 경기가 지금 봐봐봐. 어, 라인업을 굳이 이거를 안 보고도 좀 바로 가도 될 것 같긴 해, 이 경기가. 왜 그렇냐면 지금 기사는 이미 떴어. 뭐라고 떴냐면, 자, 이 블랑 감독이 인터뷰를 뭐라 깠냐면, 잠깐만, 어, 잠깐만, 어디 갔어? 잘 들어야 돼. 자, 남은 정규리그 운영 계획에 대해서 고정적인 일곱 명 위주로 임했기 때문에 주전 선수들에게 조금 휴식을 주려고 한다. 그리고 다른 선수들 중심으로 끌어올리되 챔프전만 바라보고 준비하면 실수할 수도 있어서 전체적으로 향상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마련하겠다. 선수들이 경기를 잘 준비해야 할 것 같다. 이 씨발 뭔 소리야? <laughs> 해석 좀 해봐라. 야, 이거 뭔 소리고? 어? 해석 좀 해봐라고. 뭔 소리냐고. 결국 내가 봤을 때 이 해석은 뭐냐면, 음, 어느 정도 로테이션을 돌린다. 어. 그러니까, 어, 아니, 그러니까 완전히 다 뺀다. 이런 건 아니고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이렇게 한다는 말이거든. 이해돼? 어, 넣었다 뺐다 한다는 말이란 말이야. 어, 어, 어. 그러니까 넣었다 뺐다 한다는 말이야. 아예 그 닭장, 닭장 그 올 대방출, 그 다음에 뭐 주전들 다 그냥 그 뭐야 관중석에 올려 보내고 이렇게는 안 한다는 소리야. 어, 넣었다 뺐다 한다는 소리거든. 근데 우리가 뭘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어? 우카라는 팀이 지금 어떤 상황이야? 아직 그래도 뭐 비정상적인 상황이지만 사 위에 대한 희망이 있는 팀이잖아. 그러면 현캐 입장에서는 뭐야? 현캐 입장에서는 뭐야? 결국 어 항공하고 손보정 같은 경우에는 좀 뭐랄까 정상적으로 게임을 하면서 얘네들한테 좀 자존심 뭐야 밀리지 않고 뭐 이런 식으로 운영할 수는 있겠지만 뭐야 예를 들어서 어 우카한테는 오히려 좀 일부러 져주는 게 아니고 그래도 우카가 좀 더 올라오는 게 더 이득이긴 하거든. 근데 이제 이 블랑이 이런 것까지 막 생각해서 운영을 할 것이냐, 아니면 그냥 이제 우승 짓고 이제 홈에서 첫 경기다 보니까 그래도 유종의 미를 그래서 승리를 해줄 것이냐, 이게 복합적으로 맞물린 게임이야. 이해돼요? 그래서 나는 이게 뭐가 가장 좋아 보이냐면 결국 이거 양방 생각해가지고 어? 언더가 제일 좋은 게임인데, 언더가. 그러니까 형태가 왔다 갔다 하지만서도 어제 리벤지 매치업에서도 어떻게 됐어? 결국 우카가 지금 상태가 안 좋잖아. 알리가 안 좋다 보니까 뭐 송맹근이 그 다음에 뭐 니치 뭐 잘할 때도 있지만 그게 역 떨어지잖아. 그죠? 그래서 요게 넣었다 뺐다 하더라도 형태가 잘할 수도 있고, 반대로 생각보다 좀 많이 뺀다. 그러면 우카가 또 유리한 입장이잖아. 그죠? 그래서 이게 서로 간에 이제 크로스가 돼가지고 우카 프레를 보면서 언더가 어, 언더가 가장 good choice가 되지 않을까. 어, 백팔십사 점 오. 오케이. 어, 그래서 이렇게 갑시다. 그 다음에 자, 여배 지에스하고 정관장 데스. 음. 이 경기 여러분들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다시 또 리벤지잖아. 어, 리벤지. 근데 지난 경기 우째 됐다? 그래, 시작하자마자 불이 빠져가지고 어, 오바 개꿀라 될 줄 알았으나 뭐 세터들이 다 빠지다 보니까 안혜지 부상으로 빠져, 김지원 상태 안 좋아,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이순신 어떻게 돼? 그냥 실바하고 호흡 개판 치다 보니까 그냥 완전히 무너졌잖아. 그러면 그때는 그때고 아니면 오늘이냐, 이게 어떻게 좀 해석을 좀 해야 되냐면 딱 여기에 나는 포커스를 맞추고 싶어. 뭐가 그래, 관장이하고 지에스하고 올 시즌 서로 간에 상성이 안 좋아. 무조건 정관장이가 좋아. 근데 또 뭐 고희진과 강성영. 야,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아 내일 이제 이거 내일 국내 경기 있잖아. 이 현건하고 도국 매치업 있지. 와, 이거 좀 많이 좀 좋아 보이는데 일단 이건 내일 이야기하고, 어, 내일 내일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왜 그러냐면 고희진도 그래, 강성영도 그래, 서로 간에 이제 봄배구가 더 중요하다 보니까 그런 미스를 안 하고 싶어 한단 말이야. 고희진도 여러분들 알잖아. 작년에 진짜 그 전력이 우승까지 할 수 있었던 전력이었어. 근데 막판에 이소영 부상당하면서 우승 못 해버렸지. 그 다음에 올 시즌도 지금 괜히 지금 불이도 지금 부상당했지. 그래서 그런 조심스러운 것도 분명하게 있어. 뭐 주전들 다 뺀다 이런 건 아니지만서도. 그리고 오늘 이 경기가 지에스의 홈이다 보니까 뭐 지에스는 우째 됐던 간에 홈에서는 끈적한 경기를 하는 팀이잖아. 그래서 요거는 전형적으로 지에스 뭘로 가자? 풀엔가 그 다음에 뭐 오버. 됐죠? 배구 질문. 음. 음. 그리고 나중에 지금 현캐 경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장에 특파원 보내놨거든. 그래서 소식 들려오면 만약에 진짜 우리가 예상했던 거와 다르게 갑자기 주전들이 닭장에 다 들어가 있다, 뭐 테이핑 안 했다, 이런 소식 들어오면 그냥 우카 단폴로 그냥 다 때려박아야 된다. 됐지? 그건 있어봐라. 어, 어차피 특파원 나가 있으니까 한 여섯 시 삼십 분, 여섯 시 사십 분, 빠르면 여섯 시 이십 분 쪽에 소식 들어올 듯. 음. 아니, 특파원이 나가 있다고. 그래서 여섯 시 이십 분, 빠르면 여섯 시 십 분. 보통 이제 체육관 가보면 여섯 시부터 얘네들이 훈련하기 시작한단 말이야. 어. 음, 그래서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음, 따로 방송은 없고, 음, 따로 방송이 없고, 구독자 게시판에다가 바로 긴급 추가 조합 올릴 테니까, 어, 있어 봐라고. 그래서 지금 국내는 지금부터 삼월 달까지 이 긴급 추가 조합으로 먹고 살아야 되거든. 음. 아무튼 간에 질문! 여배는 뭐 딱히 그, 지금까지는 뭐 놓은 건 없어. 어, 여배는 어차피 불이 아웃, 시즌 아웃이고, 어, 지에스야 뭐 놓을 거고. 음. 배구 질문 없어? 현재로서는 딱 이렇다 이 말이야. 됐나? 음. 아니, 오늘 파이팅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맞잖아. 여러분들은 항상 토토반에 있어가지고, 어, 맞았다고 까불거릴 필요도 없고 틀렸다고 씨발 기죽을 필요도 없어요. 어. 지에스 프로 오버. 아, 풀, 둘 다 좋아 보이는데 근데 풀이 더, 아, 음, 풀이 더 나을 수도 있고, 어, 둘 다 좋아 보이는데. 음, 오케이. 아니, 왜냐하면 지금이 하루하루가 계속 중요한 날이야. 어, 그래서 처지면 안 돼. 한번 부러졌다고 해서 처지면 안 된다. 어, 하루하루가 정말 중요한 날이다. 자, 그 다음에 국농. 자, 이제 국농이 오늘부로 다시 시작됩니다. 근데 웃긴 게 이제 국농이 원래라면 지금 시즌이 마무리하는 단계가 돼야 되는데 이것들이 중간중간에 너무 많이 쉬다 보니까 이거 어쩌려고 이러노? 다음 주 토요일부터 바로 시범 경기 개막하는데 씨발 그러면 이거 국농 티비에서 중계 없, 없어지잖아. 하! 어? 아니 그래서 국농이 이렇게 길게 하는 건 처음이야. 정규 시즌이 여러분들아. 예? 사월 팔일까지 하는데 미쳤는데 이거. 어? 그러면 야, 프로까지 계산하면 무슨 오월달까지 한단 말이가. 어? 어? 아니 그러니까 프로까지 하면 오월달까지 한다는 소리야 이거. 어? 느바가 보통 유월달에 끝나잖아. 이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어? 아니 그만큼 지금 아직 국농이 많이 남은 상황이야. 어. 그래서 이 경기 속으로 들어가 봤을 때, 음? 좀 있어 봐봐. 이 장판이라는 팀이 뭐야? 아직 경기도 많이 남았고, 그 다음에 뭐 플옵에 대한 희망은 분명하게 있고, 그 다음에 뭐 소노 같은 경우는 냉정하게 지금 이 플옵에 대한 전쟁에 있어 가지고 희망이 좀 많이 떨어지잖아. 그죠? 야, 근데 우리가 좀 뭘 좀 생각을 해봐야 되냐면, 소노도 어째 보면 완전히 희망이 없는 건 아니야. 근데 쉽게 말해서 디비, 장판, 그 다음에 안양까지는 세 개가 이제 박빙이잖아. 그죠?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장판이 또 송교창, 또 최준용 빠져있다. 그 다음에 식물용병 하나 있고, 그죠? 근데 어떤 부분들, 음, 뭐 허웅, 이근희, 그 다음에 이승현, 톨라, 그 다음에 뭐 나머지 애들, 라렌, 이 조합이 오늘 이 소노의 조합을 비교를 해봤을 때 소노 조합은 뭐야? 아직 이제 이정현은 복귀할 아직 안, 할, 할 때는 안 됐고, 그 캔바오 영입됐잖아. 그러면서 확실히 캔바오는 득점력이 좋다는 걸 벌써 인증이 다 끝났고, 그 다음에 오늘 좀 중요한 게 얘 영입이 다시 재영입이잖아. 윌리엄스가. 왜? 번즈가 일 옵션이 아니었고 원래 소노의 일 옵션은 이 윌리엄스였잖아. 이 영입이 분명히 어느 정도 효과는 있을 거라고 보는 매치업이라는 거지. 그래서 나는 오늘 이거 딱 두 가지 부분에서 갈려. 뭐냐면, 자, 장판의 홈이야. 그래서 만약에 장판 이 배트맨 배당이 한 일 점 오이 배트맨 기준으로, 배트맨 기준으로 요 정도 줬으면 내 주력으로 갔을 거야. 장판 일반승 진짜로. 음. 근데 이 일 점 사라는 이 배당은 확실히 좀 메리트가 좀 떨어진다 이게. 음. 그래서 요거 한번 꺾자. 뭘로 꺾는다? 어, 소노 프렌을 보면서 결국 양쪽에 이 백오십육 점 오라는 기준점, 음, 언더로 가는 게 맞죠. 그래서 이거 소노 프렌과 그 다음에 뭐 언더 요렇게 보자. 음. 그 다음에 자, 오늘의 라스트 게임 안양 대 케이티 데스. 자, 안양 어째 보면 음, 국농에 있어가지고 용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증명하고 있는 게 안양. 딱 버튼 오브 영입 이후로 팀 자체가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지. 그죠? 그리고 조금 있으면 누가 돌아온다? 돌아온 게 아니고 종규까지 이제 복귀 예정. 어. 그리고 오늘은 누가 들어온다? 변준형이가 복귀 예정. 근데 몇 분 뛸지는 모르겠어. 뛸지는 모르겠는데, 음, 이미 연습 게임을 뛰었기 때문에 그래도 한 이십 분 정도는 뛰지 않을까. 한 십 분, 십오 분이 아니고 한 이십 분 정도. 그러면 요렇게 했을 때 어떤 부분들이 딱 보여지는 게임이냐면, 지금 안양이라는 팀이 그렇게 우리가 생각했을 때 못했다고 봤던 팀이잖아. 근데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유기하고 장판하고 안양하고 이거 시즌 끝날 때까지 몰라. 이거 둘이 맞대결해서 안양이 디비 잡는다? 그러면 이거 그냥 한 게임차 따라잡으면서 그 순식간이거든. 그리고 케이티도 마찬가지. 케이티도 오늘 이 경기를 전혀 버릴 수 있는 그런 게임도 아니고, 그러면 이게 서로 간에 맞물렸을 때 둘 다 실질적인 풀 대 풀이잖아. 음, 둘 다 실질적인 풀 대 풀. 종규는 없다 치고, 그죠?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지금 기준점이 몇 점이야? 꼴랑 백오십삼 점 오잖아. 와, 나 이거 기준점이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우리가 못, 못했을 때의 안양하고, 그 다음에 뭐 버튼이 안양 유니폼을 입고 달라진 팀의 밸런스가 달라진 상황 속에서의 안양하고의 이 맞대결은 이거 확실히 기준점이 잘못됐어 이거. 그래서 이거 확실히 오버가 좋아 보이는 게임이고, 그 다음에 어 케이티 승보다는 어 안양 풀을 보면서, 그 다음에 오히려 더 좋아 보이는 거는 이거 오도 확실히 메리트가 있는데, 확실히. 어. 그러니까 풀을 보면서 만약에 무조건 오가 따라온다 이런 건 아니잖아. 그죠? 음. 근데 확실히 이 경기는 어디 한쪽으로 힘이 실려가지고 막판까지 계속 치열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오까지 보자 여러분들아. 그래서 종합적으로 이야기했을 때 음, 오버가 확실히 좋고, 그 다음 안양 프렌, 그 다음에 오, 요렇게 됐나? 질문! 그래서 요거 먼저 갈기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특파원, 어, 그건 맞긴 맞지. 음. 케이티가 워낙 또 수비가 좋은 팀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 이거 기준점이 확실히 메리트가 있어 여러분들아. 백오십삼 점 오 이거 무조건 오를 것 같은데. 음.
그래서 요거 먼저 갈겨놓고 어, 추가로 소식 들어오면 긴급으로다가 더 갈기고, 어, 됐나? 그리고 내일 느바는 이거 아씨 오늘 느바 무조건 먹었어야 되는데 아 이거 지금 응? 내일 느바는 내일 생각하자 여러분들. 내일 느바는 일단 오늘 오 경기 결과 보고 생각하자. 질문! 삼, 사 쿼터. 그러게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감독이 음? 토론토를 너무 개무시해가지고 라인업을 이상하게 해서 그래. 물론 오늘 부상자들이 부상자들이 많았던 거는 사실인데, 음. 그 오브 맞다. 근데 그때의 오브하고 다른 오브다. 어. 그때의 오브하고 어, 요새 오브는 다른 오브야. 음. 슛이 너무 좋아졌지. 됐지? 음. 자, 별로 좀 없는 것 같고 연패 타지 말고 바로 돌리고 음. 파이팅 하자. 여기까지. 혹! 음흠.